네, 크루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BSC dApp 둘러보기의 세 번째 시간으로 구스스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질문하고 정보 공유 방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저학년 반하고 고학년 반으로 좀 나눠봤는데요. 일반 코인하고 Klay 관련된 방은 저학년 반으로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고학년 방에서는 해외 디파이, 주로 BSC가 될 텐데요. 그 관련된 내용하고 마진 관련된 내용들의 그 정보랑 질문 그 내용, 그 정보 공유를 이렇게 나눠놨으니까 영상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저학년으로 가실지 고학년으로 가실지 나눠서 참여하셔서 대화를 나누시면 될 듯 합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지난번 제가 올린 그 PancakeSwap 내용을 연달아 조금 올리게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뭐 촬영은 지금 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며칠 조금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서 좀 몰아 찍어 놓고 있음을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영상을 이제 올리게 된 계기는 뭐냐면, PancakeSwap은 기존 좀 안정적이에요. 안정적이란 말은 좀 나온 지가 좀 꽤 됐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TVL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그 것들이 커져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조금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익률은 낮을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이제 구스 파이낸스라고 하는 게 생겼어요. 구스 파이낸스라고 하는 게 생겼는데, 기본적인 틀은 전부 다 PancakeSwap하고 비슷합니다. PancakeSwap하고 비슷한데 어떤 점이 좀 다른지만 좀 설명을 드리고, 요게 이제 최근에 이제 감사를 좀 받았어요. CertiK라는 곳에서 이제 오케이 승인을 받았다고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뭐 이런 해킹이라든지 좀 터질 경우는 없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시켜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조금 여기 우리가 Binance Smart Chain의 dApp들의 이런 그 순위를 보는 사이트인데요. 여기 이제 DappRadar라고 보시면 쳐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실제 PancakeSwap이 1등이고, Autofarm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적으로 계속 이렇게 여러 가지를 좀 통합해주는 플랫폼이고, 그 다음으로 있는 게 바로 구스 파이낸스예요. 실제 이제 PancakeSwap 다음에는 두 번째가 구스 파이낸스다. 이렇게까지 좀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내가 PancakeSwap이 좋을지 구스스왑이 좋을지 좀 차이점도 한번 보시면서 이렇게 판단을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스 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요것도 기본적으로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 사이트 철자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항상 defi.com에 이렇게 쳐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제가 영상 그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로 들어오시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들어오셨다면 처음에 이제 그 지난번 PancakeSwap에서 봤을 때랑 거의 이제 화면 구성이 동일하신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이 PancakeSwap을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시 PancakeSwap을 가져와 보면요. 실제 PancakeSwap하고 구스스왑이 화면 구성이 거의 동일합니다. 보시면 홈, 트레이드 뭐 이게 다 동일하죠. 그게 이제 기반이 PancakeSwap 기반으로 구스가 좀 뭐 이렇게 따라 포크 됐다 뭐 이런 개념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구성은 다 똑같아. 그런데 조금 다른 게 있다. 그 다른 게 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다른 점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기본적으로 트레이드 하는 과정에서 exchange라든지 liquidity를 공급하는 방식이나 생김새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똑같고, 그리고 또한 아까 PancakeSwap에서 우리가 거버넌스로 썼던 케이크랑 BNB 붙이고 뭐 이런 LP들이 똑같이 사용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스에서는 그거는 이제 똑같이 사용될 수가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팜 내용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팜이 어떤 점이 다르냐면, 우리가 기존에 이제 PancakeSwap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 부분을 어떻게 떼갔냐면, 얘들이 이제 마지막에 우리가 뺄 때, 그러니까 harvest 할 때, 수확할 때 10%를 수수료로 가져가는 알고리즘이었어요. 그런데 얘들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여기 보면 deposit fee라고 되어 있습니다. deposit fee가 0%짜리가 있고 deposit fee가 4%짜리가 있어요. 이게 어떤 차이냐면, deposit fee가 0%인 것들은 주로가 아니고 전부 EGG, 즉 여기서 나오는 그 거버넌스 코인인 EGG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EGG와 연결이 되어 있는데, 다른 놈들은 실제 이제 EGG가 없이 풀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차이가 뭐냐면, EGG가 들어가서 풀이 구성된 애들은 넣을 때 수수료를 안 받아요. 근데 대신에 EGG가 아니고 다른 놈들로 구성된 놈으로 들어가게 되면 수수료를 4%를 뗍니다. 즉 내가 여기에 처음에 뭐 100만원치를 넣었으면 처음에 4%를 선이자를 떼버리고 96만원 가지고 채굴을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처음에 4%나 떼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BNB랑 BUSD를 LP를 내가 해서 풀에 넣었다고 치면 APR이 엄청 높죠. 높긴 높지. 562%니까 하루 1% 이상인 거예요. 1% 이상이지만 한 4일, 3, 4일 정도는 공짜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공짜로 일을 해야 이제 그때부터 이제 수익이 나기 시작하는 이런 좀 구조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두 가지 장단점이 있을 수 있죠. 이제 이걸 풀, 그러니까 넣었다 뺐다를 자주 하는 사람들을 좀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시킬 수 있고, 또한 자산을 lock up시킬 수 있는 그 효과도 있을 거고요. <clears throat> 하지만 그로 인해 가지고 이제 내가 이거를 잘 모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넣고 뺐다가 너무 자주 하게 되면 이게 또 손해를 볼 수 있는 이러한 좀 양날의 검이다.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EGG와 BNB를 묶어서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실제 케이크랑 BNB를 묶어서 풀에 넣어놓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케이크와 BNB 같은 경우는 우리가 팬케이크에서 나온 그 케이크죠. 케이크와 그거 이제 BNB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LP를 공급하면 여기 R을 수확할 수 있고, 여기 현재 가격이 한 124불이니까 여기 한 130만, 13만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하나 다른 건 뭐냐면, 케이크를 아까 그 우리 이전 영상에서 봤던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현재 에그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상장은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앞으로의 상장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거는 열려 있으니까 그런 것도 조금 노릴 수 있는 이런 좀 신생 코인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트레이드의 exchange를 통해 가지고 그 에그를 BNB라든지 BUSD 같은 이런 것들로 바꾸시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팬케이크 스왑에서 하나를 좀 빼먹은 게 있었는데, 여기서 잠시 설명을 드리면, 팬케이크 스왑 같은 경우도 LP 풀을 만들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 이제 풀이라고 들어가 보시면 어떤 게 있냐면, 이건 단독 단일 풀이에요. 단일 풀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하나만 내가 코인을 묶어서 공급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만 넣어서 케이크라는 뭐 코인 아니면 뭐 도도라는 코인 이런 것들을 하나만 넣어가지고도 이렇게 APR이 이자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팬케이크 스왑이 있다 보니까 구스파이낸스도 동일하게 있어요. 여기는 이제 네스트라고 하는 명칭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스트가 뭐 둥지라는 뜻이니까 전부 다 알 모양으로 되어 있죠. 컨셉들이. 자, 근데 여기도 이제 동일하게 우리가 여기서 나오는 그 구스파이낸스에서 나오는 거버넌스 코인인 에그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없습니다. deposit fee가 없지만 다른 자산들, 뭐 BUSD라든지 이런 자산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처음에 deposit fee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이제 BUSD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도 거의 300%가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처음에 넣을 때 4%를 까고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고려를 좀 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밖에 이제 APY가 얼마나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단일 것만 예치를 해도 뭐 이더 같은 경우도 300%가 나오니까, 물론 이게 4%라는 이 제약 조건이 있으니까 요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잘 선택하셔서 하면 하나의 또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지 않냐. 우리가 또 이런 팬케이크 스왑은 약하다. 팬케이크 스왑 같은 경우는 아까 뭐 확연하게 약하죠. 이게 100%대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아니고 우리 구스파이낸스 같은 경우는 뭐 200%, 300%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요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여기 어떤 코인이 들어와 있고, 그러면 내가 뭐 이렇게 뭐 폴카닷 이런 것도 그냥 넣을 수 있거든요. 폴카닷을 넣으면 뭐 400% 가까이 주고 뭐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이걸 참고하셔서 들어가셔서 참고하시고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